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제가 그냥 너무 감사합니다라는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게 될 줄은 몰랐죠. 그냥 막연하게, 그러니까 늘상 TV를 틀어놓고 이제 뜨개질을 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유튜브라는 게 이렇게 본인 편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나 보다 싶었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싶다라는 의견을, 그러니까 가족들한테 했을 때 가족들은 모두 반대이죠. <laughs> 제가 워낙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솔직히 그랬습니다. 근데 이제 어떻게 유튜브 하시는 김 선생님을 알게 됐어요. 이게 산골 맛집, 지금은 아니시지만 전에 산골 맛집 김 선생님, 그래서 그분께 연락을 드렸더니 그때 김 선생님, 승아님, 경아님 그렇게 오셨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이러고 하고 싶어 하는 의도가 좀 강해 보였든지 찍어서 일단 나한테 보내면 올려주시겠다고 해서 김 선생님이 한 6개월간을 제 영상을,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것 정도씩 이렇게 올려주시다가 제 기억에 2월 16일 날, 1월 16일이었나? 2000년도 1월 16일 날 제 계정을 만들어 주셨어요. 그분들이 오셔서 이제 여기 이 자리에서. 그래서 이제 뭐 진짜 아무것도 잘 모르고 정말 찍는 것만 어떻게 알아서 올리는 건 그분들이 알려주신 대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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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올리고 그냥 진짜 <laughs> 한 발짝도 뛰지 못한 정도였는데 그 상황에서 이 기계가 영상이 올라가질 않아요. 어느 날 갑자기. 그래가지고 가까워야 여긴 부강면, 여기 면소재 가서 여기 가게 가도 못 고치고 저기 가게 가도 못 고치고 5월 중순쯤에 이제 우리 시어머님 제사인데 제사 한 일주일 앞두고 그런 일이 생겨서 아후 어쨌거나 우리 어머님 제사나 잘 모셔야지 하고 한 5, 6일을 못 올리고 이제 올리는 기능만 안 될 뿐이지 혹시나 하고 이렇게 제가 제 계정을 이렇게 한번 눌러봤더니요. 꽃부님이라는 분이 도대체 왜 영상을 올리지 않느냐고 답답해 죽겠다고 하시면서 본인 휴대폰 번호를 이렇게 거기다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. 너무 답답하다고. 전 또 너무나 반가워가지고 얼른 전화를 드렸죠. 이러이러해서 못 올리고 있는데 일단 우리 어머님 제사 모시고 나서 올려드리겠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제사 내일이 제삿날 낮에구나. 그러니까 동서하고 조카가 왔어요. 이제 저는 이제 막 음식하고 있는데 와서 아, 나 이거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안 되네. 그러니까 조카하고 동서하고 둘이 한 10분 정도 뭐 주거니 받거니 하더니 어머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너무 그러니까 <laughs> 그렇지 않아도 이런저런 뭐 제 전시관 지을 때도 어머님께서 이렇게 용기를 주셨고 아무튼 저는 하늘에서도 우리 어머님이 돕고 계신다라는 생각을 늘 갖고 이렇게 그냥 <laughs> 되지도 않는 그러니까 제 남편이나 제 딸들은 진짜 되지도 않은 일을 갖다가 제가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<laughs> 하다 보니까 한 거의 1년 정도 찍고 나니까 이제 조금 아우, 한 걸 또 하게 되기도 하고 조금 머뭇거리는 순간이 왔어요. 그러니까 그때 한 100분 정도 되셨을 때, 그러니까 응원해 주시는 구독분이 100분 계셨을 때 그냥 이제 그만해야 해야 하는 건가 하고 망설이고 있는데 승아님과 또 연락이 돼서 이제 승아님이 오셨을 때 이제 아유 저 일에 이제 그냥 이만큼 재미로 했으니까 그만할까 싶습니다 이랬더니 무슨 말씀을 하는 거냐고 그냥 뭐랄까 승아님은 이제 우리 집에 몇 번 다녀갔기 때문에 그냥 아무 말씀도 안 해도 그냥 영상만 그냥 짧게라도 찍어서 이렇게 계속 올려주셨으면 좋겠다라고. 아, 그래서 <laughs> 그냥 또 뭐랄까 또 용기를 냈죠. 그래서 그냥 또 그렇게 하는데 또 세 번째 그러니까 1호 팬, 그러니까 꽃부님, 승아님 거기에 또 1호 팬이 세 분이에요. 그러니까 혜인님이 또 찾아오셨어요. 혜인님이라는 분이. 그분이 이제 제 옷을 입고 너무나 즐거워하는 거예요. 그리고는 막 진짜 환자 같지가 않았어요. 정말 그분, 그게 너무나 지금도 눈에 선한데 그렇게 좋아하고 가셨는데 이제 그 다음에 제가 너무나 그분이 제 옷을 좋아하기 때문에 원피스를 하나 떠드렸어요. 초겨울 원피스를. 그랬더니 와서 입고는 너무나 이거 너무나 좋다고, 이거 내가 죽게 되면 내 관 속에 넣어달라고 가족들한테 말을 하겠다고, 그런 분이 올봄에 결국은 그렇게 하늘로 가시게 됐고요. 그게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런저런, 그러니까 늘 응원을 제가 받고 있다라는 생각에 늘 희망을 갖고, 물론 실수를 많이 하지만 그래도 또 조금 힘이 빠지고 엉킬 때는 또 이렇게 용기를 주시고 늘 응원 주셔서 여러 선생님들 덕분에 지금 이렇게 1000분의 구독 너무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요즘 서로 바빠서 잘 연락 못 드리는 김 선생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